하나님께서 왜 가끔 우리를 외면하는 것처럼 행동하실까? 왜 하나님이 가끔 멀리 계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느끼게 하실까? 그것은 정말 티 없고 순수하고 아름다운 믿음, 어떤 환경에서든지 하나님을 찬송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는 순수한 믿음을 우리에게 갖도록 할 욕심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이거 하나 우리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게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조건적인 믿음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믿음. 받은 것이 많아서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바뀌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생각할 때마다 견딜 수 없어서 병상에서도 실패한 자리에서도 절망의 자리에서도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을 하나님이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하시다 보니까 그 믿음을 안겨주고 싶어서 어떤 때는 내가 싫어하는 깊은 웅덩이에 던져 놓으시고 마치 멀리 계시는 것처럼, 마치 돌아도 보시지 아니하는 것처럼, 마치 기도도 듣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행동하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